안녕하세요. 아이마이폰입니다. 실수로 핸드폰에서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해 버렸으면 어떻게 합니까? 데이터를 다시 복구할 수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 삭제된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iMyFone 안드로이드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으로 삭제된 핸드폰 데이터를 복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거의 모든 안드로이드 폰에서 연락처나 메시지, 통화 내역, 사진, 문서 등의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 중에서 데이터를 선택적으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장나거나 손상된 핸드폰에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11가지 유형의 안드로이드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복구하여 한번 사용해 보세요. 다음 안드로이드용 iMyFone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의 구체적인 사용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에서 iMyFone 웹사이트 열고 안드로이드용 D-Back을 다운로드합니다. 실행한 후 프로그램에서 핸드폰 데이터 복구 모드를 선택합니다. USB 케이블로 핸드폰을 컴퓨터에 연결하여 안드로이드 폰에서 허용을 클릭합니다. 다음 사용 가이드 절차에 따라 원하는 데이터를 스캔합니다. 데이터를 스캔 완료한 후 데이터 내용을 미리 볼 수 있고 복구할 데이터를 장치나 컴퓨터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데이터 복구 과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는 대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갤럭시에서 삭제된 사진을 복구하는 방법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여 상세한 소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앞으로도 계속 영상 업데이트 할 테니 꼭 지켜봐 주세요.